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새로운 비트코인을 만들기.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통화로 새로운 비트코인을 생성하는 과정은 블록체인에서의 마이닝 채굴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은 복잡하지만 비트코인의 핵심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래에서는 블록체인을 이용해 새로운 비트코인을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 블록체인의 기본 개념. 블록체인은 거래를 기록하는 분산형 디지털 장부입니다. 각 블록은 여러 거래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전 블록의 해시값과 연결되어 체인을 형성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블록체인은 데이터의 무결성과 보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비트코인 채굴의 기초. 비트코인을 생성하는 과정은 주로 채굴이라고 불리며 이는 작업 증명 proof of work 메커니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채굴자는 복잡한 수학 문제를 해결하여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고 이 블록에 거래를 추가함으로써 블록체인에 기록합니다. 성공적으로 블록을 생성한 채굴자는 보상으로 새로운 비트코인을 받습니다. 3. 필요한 장비와 소프트웨어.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 필요한 장비와 소프트웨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ASIC 마이너. 비트코인 채굴에 최적화된 전용 하드웨어입니다. ASIC 응용 특수 집적회로 마이너는 기존의 CPU나 GPU보다 훨씬 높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 ASIC 마이너는 많은 전력을 소모하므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합니다. 마이닝 소프트웨어. 마이너는 ASIC 장비를 제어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연결하기 위해 마이닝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합니다. CGMINER, BFGMINER, EASYMINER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제공됩니다. 인터넷 연결. 비트코인 네트워크와의 연결을 위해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필요합니다. 마이너는 네트워크에 거래를 전송하고 블록을 공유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4. 비트코인 채굴 과정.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마이닝 풀 가입. 대부분의 개인 채굴자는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마이닝 풀에 가입합니다. 마이닝 풀은 여러 마이너들이 모여 블록을 채굴하고 성공적으로 채굴한 경우 보상을 나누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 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마이닝 소프트웨어 설정. 마이너는 마이닝 소프트웨어를 설정하여 ASIC 장비와 연결합니다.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와의 호환성을 확인하고 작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2단계에서 마이너는 마이닝 풀의 정보를 입력하여 풀에 연결합니다. 3. 블록 생성. 마이너는 특정 시간에 주어진 난이도에 맞춰 해시값을 계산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블록 생성의 난이도를 조정하여 평균적으로 10분에 하나의 블록이 생성되도록 합니다. 마이너는 주어진 난이도를 극복하기 위해 무작위로 nonce 값을 변경하여 해시값을 계산합니다. 이 과정은 매우 많은 계산을 필요로 하며 성공할 때까지 반복됩니다. 4. 거래 검증 및 블록 추가. 마이너가 유효한 해시값을 찾으면 해당 블록은 검증되고 블록체인에 추가됩니다. 이 블록에는 최근의 비트코인 거래 내역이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노드가 이를 검증합니다. 블록이 추가된 후 마이너는 보상으로 새로운 비트코인과 거래 수수료를 받습니다. 5. 채굴 보상. 비트코인 채굴에서는 두 가지 형태의 보상이 있습니다. 블록 보상. 마이너가 새로운 블록을 성공적으로 생성하면 네트워크에서 정해진 양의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현재 블록 보상은 6.25 비트코인으로 약 4년마다 반감기가 있어 보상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거래 수수료. 블록에 포함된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도 마이너의 수익 중 하나입니다. 사용자가 비트코인 거래를 할 때 지불하는 수수료는 블록을 생성한 마이너가 취득하게 됩니다. 6. 비트코인 채굴의 경제적 측면. 비트코인 채굴은 초기 투자와 운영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경제적인 측면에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전기요금. 마이닝 장비는 많은 전력을 소모하므로 전기요금이 채굴의 수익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기요금이 낮은 지역에서 채굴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장비 비용. ASIC 마이너의 가격은 성능에 따라 다르며 최신 모델일수록 비쌀 수 있습니다. 장비를 구매할 때는 성능과 가격을 잘 비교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가격. 비트코인 가격이 높을수록 채굴의 수익성이 증가합니다. 그러나 가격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장기적인 예측이 어렵습니다. 채굴 난이도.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채굴 난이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정됩니다. 채굴자가 많아지면 난이도가 증가하고 이는 수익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7. 비트코인 채굴의 미래. 비트코인 채굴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변화하고 있습니다. ASIC 마이너의 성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으며 기존의 채굴 방식과는 다른 접근 방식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환경 에너지를 활용한 채굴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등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이용한 채굴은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결론. 비트코인을 만드는 과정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마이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채굴자는 ASIC 마이너와 기타 장비를 사용하여 복잡한 수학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여 비트코인을 얻습니다. 이 과정은 기술적 이해와 경제적 고려가 필요하며 채굴의 수익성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앞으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채굴 방식도 진화할 것이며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함께할 것입니다. 비트코인 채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기술적 이해와 시장 동향을 지속적으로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